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안녕하세요. 12월 23일 수요일 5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이 있죠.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셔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귀하고 복된 은혜를 마음껏 경험하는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장 26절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예수님의 탄생에 관계돼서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예수님의 탄생의 예언과 성취에 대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에게는요, 안 되는 일이 없습니다. 마리아는 도대체 어떤 여인이었기 때문에 안 되는 일이 없으신 예수님을 잉태하고 출산하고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첫째, 은혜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28절 말씀에 보니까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하셨던 말씀이 은혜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30절 말씀에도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도 어떻게 살아가는 사람들이냐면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주시는 은혜가 어떤 은혜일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큰 자가 되는 은혜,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하시는 은혜, 또 다윗의 왕위를 주시는 은혜, 또 그 나라가 무궁한 그러한 은혜를 주님께서 주신다고 마리아에게 약속하셨지요. 오늘 동일한 은혜와 동일한 축복의 역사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쏟아 부어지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성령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35절 말씀에 보니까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그랬습니다. 성령 받는다는 것은 뭔지 아세요? 능력이 나를 덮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 받는 게 바로 성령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탄생은 성령의 능력의 역사였던 것이죠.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오늘 성령의 능력이 우리의 모든 삶에 덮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힘이 아닌 오늘도 하나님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라는 마음으로 성탄절을 맞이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말씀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이렇게 말씀하셨죠. 대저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랬더니 마리아의 반응이 너무 멋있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 붙잡고 순종하면요, 못할 일이 없습니다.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우리에게 앞길이 막혀서 답답한 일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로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리아와 같이 못할 일이 없는 하나님의 그러한 역사가 은혜 받은 사람으로, 또 성령 받은 사람으로, 말씀 받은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멋지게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답답하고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마다 은혜 받은 자로, 성령 받은 자로, 말씀 받은 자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